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24장 1절부터 9절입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사람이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에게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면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낼 것이요, 그 여자는 그의 집에서 나아가서 다른 사람의 아내가 되려니와 그의 둘째 남편도 그를 미워하여 이혼 증서를 써서 그의 손에 주고 그를 자기 집에서 내보냈거나 또는 그를 아내로 맞이한 둘째 남편이 죽었다 하자. 그 여자는 이미 몸을 더럽혔은즉 그를 내보낸 전 남편이 그를 다시 아내로 맞이하지 말지니 이 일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범죄하게 하지 말지니라. 사람이 새로이 아내를 맞이하였으면 그를 군대로 내보내지 말 것이요, 아무 직무도 그에게 맡기지 말 것이며 그는 1년 동안 한가하게 집에 있으면서 그가 맞이한 아내를 즐겁게 할지니라. 사람이 맷돌이나 그 윗짝을 전당 잡지 말지니 이는 그 생명을 전당 잡음이니라. 사람이 자기 형제 곧 이스라엘 자손 중 한 사람을 유인하여 종으로 삼거나 판 것이 발견되면 그 유인한 자를 죽일지니 이같이 하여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할지니라. 너는 나병에 대하여 삼가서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에게 가르치는 대로 네가 힘써 다 지켜 행하되 너희는 내가 그들에게 명령한 대로 지켜 행하라. 너희는 애굽에서 나오는 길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리암에게 행하신 일을 기억할지니라.
오늘 말씀은 부부의 이혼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이혼이 허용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창세기에 나오는 것처럼 남자가 여자가 만나 연합을 이루는 것이 부부이고 가정이고 교회이거든요. 하나님이 짝지으신 것을 사람이 나눌 수 없다는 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결혼, 남녀가 만나 한 몸을 이루는 신비거든요. 이것을 나눌 수 없는 게 원칙입니다. 그러나 오늘 남자가 아내를 만나 결혼을 했는데 그 아내의 수치를 발견했을 경우에 이혼 증서를 써서 이혼이 가능하다고 말하고 있어요. 이 말은 이혼해도 된다라는 말이 아니라 이때 당시에 여자의 사회적인 지위가 너무 낮아서 함부로 대해지는 모습 때문에 하나님께서 적어도 이혼 증서를 써주고 이 연약한 여자를 보호할 수 있는 장치로서 이것을 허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A라는 남자와 살고 있던 여자가 이혼을 하고 B라는 남자와 결혼을 했어요. 그런데 그 B라는 남자가 죽고 말았어요. 그럴 경우에 다시 첫 남편인 A라는 남자와 결혼하게 되는 것은 여호와 앞에 가증한 것이 됩니다. 그것은 죄가 돼요. 하나님께서 허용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혼에 대해서 고려할 때 신중해야 될 뿐만 아니라 이때 당시 문화 속에서 약자인 여자에 대한 배려와 사랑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결혼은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너무나 귀한 일입니다. 여러분, 결혼식을 하는 것도 세상 사람들은 거기서 막 춤추고 노래하고 그러지만 예수 믿는 자들의 결혼식은 그것은 예배입니다. 하나님 앞에 남녀가 부모를 떠나 하나 되어 연합을 이루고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그곳에 가정으로 교회로 세워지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의 연합 속으로 함께 초청되어 들어가는 것을 말해요. 그러니까 한 가정이 세워진다는 것은 너무나 귀한 일이고 복된 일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결혼에 대해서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면 좋겠고 그런 배우자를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건 너무나 중요합니다. 다만 그 기준을 세상 사람들이 배우자를 구하는 기준, 돈을 얼마나 벌어야 되고 집은 있는지 차는 있는지 그런 기준이 아니라 우리가 만났을 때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되는가, 하나님께로 더 가까워지는가, 이것을 기준으로 삼으시면 될 것 같아요. 남자와 여자가 만났을 때 그냥 둘이가 좋아서 하나님을 떠난다든지 그러면 안 되겠죠. 우리 둘이의 모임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이웃을 사랑하여 한 영혼을 주께로 돌아오게 하는가, 그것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사람이 사람을 납치해서 종으로 파는 경우가 발견되면 그 유인한 자를 죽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계속해서 신명기에서 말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갔을 때 우리가 어떠한 사회적인 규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말씀들을 지키며 사는 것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삶인가, 여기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을 제하여 버리라. 성읍 바깥으로 끌어내서 그 악을 돌로 쳐서 죽여라. 결국에 오늘 우리의 삶도 어떤 거예요? 우리 속에 있는 죄를 버리고 하나님의 온전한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죄악을 벗어버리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이루신 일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너무나 사랑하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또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면 가고, 서라고 하시면 서고, 사랑하라고 하시면 사랑하고, 용서하라고 하시면 용서할 수 있는 믿음의 담대함이 우리 가운데 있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